프레임이죠. 프레임을 하면 기본적으로 남자 선생님들이 여기 밑에 있는 형태고요.
네. 예.
여자 선생님들이 여기 남자 팔 위에 있는 형태예요.
예.
자, 이러고만 있을게요.
어, 무거워요.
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예, 그냥, 예.
그냥 얹어놓기만 한 거예요. 근데 이렇게 들고 있으면 어때요?
아, 지금은 뭐 안 무거워요.
가볍죠?
예.
예. 보통 팔이 무거우시면 팔을 들라 그러세요.
음.
근데 팔을 드는 게 아니라 스트레치를 해야 돼요.
음.
그래서 제일 기본적으로 어, 엘보에서부터 내 엘보까지, 엘보에서부터 엘보까지를 내가 이렇게 스트레치를 해주셔야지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어깨를 누르시고 양쪽 어깨를 누르시고 양쪽 어깨를 누르시고 양쪽 엘보를 이렇게 빼준다고 해요. 어깨가 올라오면 안 돼요.
음.
어깨를 눌러야 되기 때문에 어깨를 누르세요.
네.
어깨 올라오시면 안 돼요. 어깨 올라왔어요. 그렇죠. 힘 빼고 힘 빼고 쑥 밀어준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네. <laughs>
예. 자, 그래서 엘보에서 엘보까지만 이렇게 밀어주시면 되고 손은 그렇게 힘을 쓰실 필요가 없어요.
음.
그러면 엘보에서 엘보까지만 내가 이렇게 스트레치 해준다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깨를 누르시고 엘보에서 엘보까지만.
음. 음.
그래서 이 스탠다드 하실 때에는 이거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하셔야 상대방이 나를 느낄 때 물론, 물론 몸도 들어줘야, 들어줘야 되겠지만 이거라도 해주시면은 이제 훨씬 더 가볍게 느끼실 수가 있어요.
음. 어, 여기까지 기운, 여기까지 다, 이거.
어, 헬스할 때 근육 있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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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그렇죠.
네네네.
헬스할, 헬스할 때 근육은 이게 이렇게 수축하는 근육이에요.
음. 음, 음.
이렇게 늘, 늘어나는 근육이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저희 이 댄스 스포츠는 이 헬스할 때 근육을 잘 사용을 안 해요.
음.
하실 때에는 오히려 힘을 주지 말고요. 힘을 빼고 그냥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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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늘어난다 늘어난다 생각하시면 게 훨씬 더 좋으실 수가 있어요.
음. 아이고.
숨 쉬세요. 이 몸을 이완시키셔야 돼요. 숨을 쉬면서 몸을 이완시키고 그 상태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음. 잠시만요. 음.
아, 너무 좋아요.
<laughs>
너무 좋아요. 네. 깃털 같아요, 진짜. 네. 보통 하면 이게요.
아, 아, 이거는 뭐 체중이 다 느껴져요.
네, 체중이 다 느껴지죠.
응.
근데 제가 이렇게 딱 들어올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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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 정도 차이예요.
예, 이거는 사람의 무게가 아니야.
그래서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가볍게 해주시려고 팔을 들라 그러시거든요.
아, 드는 게 아니구나.
네, 팔을 들면 더 무거워요.
아, 어.
팔을 드는 게 아니고 그냥 스트레치만 해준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근데 나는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 아파요, 요 부분이. 근데, 아, 요 부분이 이렇게, 어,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예, 예.
선생님.
이게, 예, 예, 예.
어, 보통 어깨랑 틀리네.
어깨가 이게 자꾸, 음, 그러니까 어깨가 올라가, 이렇게 일자 어깨라 그러죠.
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신 분도 있고 내려가신 분도 있는데, 예, 보통 하시면은 이제 스탠다드 선생님들은 어깨를 보시면 어깨가 다 이렇게 내려가 있어요.
거기 좀 파인, 어.
이렇게 쭉 내려가 쳐져 있거든요.
아. 아, 아, 아,
그 왜 그러냐면 어깨를 항상 누르기 때문에 어깨가 이렇게 축 처져 있어요.
아, 아.
관절 있죠.
응.
관절이 이게 스트레치를 하면 할수록 여기가 더 들어가요.
어, 그러니까 선생님 어깨는 이렇게 들어가는 홈이 이렇게 딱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돼 있으면
근데 나는 없어요. <laughs> 여기, 여기 홈이 있어요. 여기, 여기.
어깨를 누르고 양쪽으로 이렇게 스트레치를 하기 때문에 여기 홈이 있죠.
그 나도 그 홈을 만들 때까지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
팔을 남자 팔에다가 이렇게 걸쳐 놓으면 안 돼요.
음.
걸쳐 놓지 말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도 안 되고, 예, 걸리는 게 없기 때문에 되게 힘들고, 지금처럼 이렇게 돼 있으면,
그렇다고 또 들어도 안 되고. 그렇다가 또, 어, 들으면 또 걸리는 게 없고. 어. 음, 근데 방법은 알았어요, 저도.
예, 딱 있죠.
음.
딱 있으면 남자랑 컨택했죠. 그러면 이렇게 하셔가지고 내가 이쪽 팔을 쫙 이렇게 펴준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음. 음.
예, 쫙 이렇게 펴준다고.
음.
예, 스트레치. 예, 이렇게 되면은 훨씬 더 하기가 좋죠.
네. 예, 알겠어요.
이해되시죠?
네.
저한테 해주세요.
<laughs> 자, 어깨 쭉 스트레칭하고.
그렇죠. 남자가 먼저 잡고 항상 골반 내리고, 됐죠? 남자가 먼저 잡고, 그 다음에 이제 팔 잡으면서 쫙 늘려주세요.
음.
팔, 팔을 늘어나야 돼요. 쫙 이게 늘어나요. 여기 잡고, 여기, 여기가 컨택이 돼야 돼요. 이렇게 돼 있죠? 쫙 늘려주세요. 제 엘보를 잡아 뺀다고 생각하세요. 쫙. 그래서 쑥 엘보에서, 여기는 힘주지 마세요. 엘보에서 엘보까지. 라틴 하실 때는 이제 팔이 올라갈 때 이렇게 스트레치를 하잖아요.
음.
근데 스탠다드 같은 경우는 계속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팔이.
음. 그치, 그치, 그치.
그냥 계속 해야 되니까 이제 그게 조금.
응. 네.